찬미 예수님, 말씀으로 여러분과 함께하는 최기홍 바르톨로메오 신부입니다. 제가 사목하고 있는 초당은 순두부로 유명하지만 정말 빼놓을 수 없는 유명한 곳이 아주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바로 오죽헌입니다. 이곳은 신사임당의 친정이자 율곡 선생의 외가이자 생가입니다. 오죽헌이라는 이름은 이율곡의 사촌인 권초균의 호에서 유래했습니다. 권초균은 외할머니인 용인 이씨에게서 집을 물려받았는데 집 주위에 줄기가 손가락만 하고 색이 검은 대나무가 많이 자라는 것을 보고 자신의 호를 오죽헌이라고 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호를 다시 집 이름에 붙이면서 그 집이 오죽헌이 된 것입니다. 사실 강릉에는 해양성 기후 영향으로 날씨가 따뜻해서 오죽헌뿐만 아니라 여기저기에서 대나무를 볼 수 있습니다. 대나무의 특징은 마디가 있는 것입니다. 대나무가 하늘을 향해 높이 자랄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마디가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이러저런 시련으로 마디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것을 겪을 때에는 피하고 싶고 고통스럽습니다. 하지만 우리 인생을 대나무에 비교할 때 그 마디마디가 우리 삶을 계속 성장시키고 내적으로 단단하게 한다는 것을 생각한다면 그 마디는 어쩌면 성장통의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인생의 시련을 대나무의 마디로 생각할 줄 아는 긍정적인 마인드가 우리를 성장시키고 삶을 풍요롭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마디마다 우리 주님께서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말씀 산책 나섭니다. 오늘은 아브라함과 하느님의 계약, 그리고 거짓 예언자들에 관한 것입니다. 개인 또는 회사, 그리고 국가의 중요한 협정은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표현합니다. 우리는 중요한 협정들을 몸짓과 행동으로 표현하기 위해 어떤 방법을 찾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중요한 협약 혹은 협정은 엄숙한 공식 행사의 과정을 거칩니다.
그래서 하느님과 아브라함의 계약도 해질 무렵에 성대한 예식에서 이루어집니다. 사실 성경은 하느님과 인간의 계약의 이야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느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그가 한 나라와 땅을 상속받을 이들의 아버지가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당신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이익을 위해 상호간의 신의를 위한 신비로운 계약식을 허용하십니다. 오늘 창세기 1독서는 맹금들이 희생제물들 위로 날아들었으나 아브라함이 이 제물들을 보호하였다고 합니다. 이런 일은 사막에서 흔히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 자세한 설명에는 좀 더 깊은 뜻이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모든 시대에는 하느님과 맺은 세례계약을 방해하려는 맹금들이 존재합니다. 주님께 대한 믿음을 하찮게 여기도록 하고 조롱하고 심지어 파괴하려는 문화의 영향력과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과 이런 사람들은 알게 모르게 우리를 신앙에서 멀어지게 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느님께 드릴 제물에 달려드는 맹금들을 쫓아내듯이 우리는 주님께 드린 제물, 곧 세례 때 하느님과 맺은 우리의 약속과 계약을 보호해야만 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느님의 신의를 세상에 축소시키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느님을 향한 우리의 신의를 축소시킬 수 있는 것들은 무수히 많습니다. 우리가 인생에서 사람들과 흥겨운 일에 대해 생각하고 검토할 때 그것들이 주님께 대한 신의를 강하게 하는지 아니면 그 반대로 하게 되는지 물어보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들은 우리를 더 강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는가? 만일 그렇지 않다면 그것들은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하는 거룩한 것에 달려들어 훼손하려는 맹금들과 같습니다. 양의 탈을 쓴 영적 늑대들인 거짓 예언자들에 대한 주님의 경고는 분명합니다. 우리 삶에서 신앙과 성경을 이야기하는 모든 이가 그들 마음 안에 영적 선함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니라는 냉혹한 경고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맑고 푸른 하늘의 세상에서 사는 것이 아닙니다. 맹금들은 여전히 존재하는 현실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는 늑대들도 여전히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의 냉혹한 현실입니다. 현실이 이렇다 할지라도 오늘 복음의 메시지는 두려움 속에서 몸을 움츠리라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아버지인 아브람처럼 되라는 경고이자 격려입니다. 우리 모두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하늘의 것, 거룩한 것을 지키며 살아가는 참 그리스도인으로 용기 있게 매일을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이고 존경입니다. 감사합니다.